안녕하세요. 박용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C 샵 칠, C 샵 칠 점 영의 새로운 특징 중에 하나인 tuple, 그 중에서도 tuple의 가장 기본적인 어, 시작을 알리는 tuple literal에 대해서 한번 어, 예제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Windows R키 누르고 command 열고 change directory에서 소스 모아놓는 폴더로 이동을 하고요. 그 다음에 폴더를 만들어 줘야 되겠죠. 어, 폴더 이름은 뭐라고 할까요? tuple 단어 그대로 tuple literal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피를 해주면 좋겠죠. 그 다음에 change directory 붙여넣기 tuple literal이라고. 자, 여기다가 C 샵 콘솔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dotnet new console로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그런 다음에 자, Visual Studio Code로 열어주도록 하죠. 코드 한 칸 띄고 dot. 자, 그런 다음에 아, program 점 씨에스 파일이 있는데요. 저는 이름을 바꿔줍니다. 그냥 예. 다 CS 파일을 이제 관리를 하기 위해서요. 이렇게 바꿔주고요. 자, 그런 다음에 코드 정리 좀 하죠. 예. 쓸데없이 뭐 필요 없는 코드들도 많이 있으니까 항상 이제 그 공부할 때는 최소한의 코드로 실행되는 것을 먼저 확인하는 것을 저는 좋아하니까요. 자, 이렇게 tuple literal이라는 이름으로 프로젝트 파일 만들었고요. 기본 코드 작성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요. 자, tuple literal이라는 거는 하나의 변수에다가요, 하나의 변수에 한 개 이상의 어떤 값을 담아 놓을 수 있는 기능이, 기능을 나타내요. 아, 예를 들면, 그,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현재 모니터 화면을 강의용이기 때문에 이제 일삼육육 칠육팔을 사용했는데요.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쓰는 모니터 해상도가 풀에이치디죠. 그래서 var 변수에서 full, full 에이치디라고 할게요. full 에이치디라는 이름의 변수를 뭐 이제 그 하나 만들었다. 자, full 에이치디는 뭐 일구이공, 일공팔공 이제 해상도다. 그럼 이 두 개의 값을 담아놓고 싶어요. 하나 변수에다가. 그러니까 따로따로 관리해 주는 게 아니라 하나의 이름으로 하나 이상을 관리해 주는 거죠. 그게 tuple이죠. Tuple. 자, 그럼 full 에이치디에다가는 어 이제 두 개를, 두 개의 값을 담아 놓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그 괄호 열고 닫고 해서 소괄호 열고 닫고 해서 첫 번째 값으로 일구이공, 두 번째 값으로 일공팔공 이렇게 값을 담아 놓으면 full 에이치디라는 이름의 변수에는 요 자체가, 요 자체가 tuple literal입니다. 그래서 어, 괄호에다가 일구이공, 일공팔공을 특정한 변수에다 대입을 하게 되면 해당 변수는 두 개의 아이템을 갖습니다. 첫 번째 아이템은 일구이공이라는 이름의 숫자값, 기본값으로 추론이 돼가지고 그냥 정수형으로 이제 자동적으로 어, 추론이 돼요. 그래서 일구이공, 일공팔공이라는 이름의 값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얘를 출력시켜 보면 음, 예를 들면 어 이제 아, CW 탭 눌러서 string interpolation 사용해서 Full HD 해상도는 어 여기다가 이제 여기다가 천구백이십을 출력해 줘야 되는데 어 이제 Full 에이치디에 점 찍었을 때 점 찍었을 때 만약에 tuple literal을 사용하게 되면 천구백이십, 천팔십 또 이제 콤마 찍어서 여러 개 더 넣을 수 있는데 얘네들이 재밌는 게 아이템 일, 이, 삼로 가요. 예, 아이템 일 자동으로 만들어져요. 예, 아이템 일이 하나 만들어지고요. 예를 들면 곱하기 천구백이십 곱하기 기호, 그 다음에 곱하기 기호 사이에다가 한 칸씩 띄워줄까요? 그런 다음에 Full 에이치디에 점 찍었을 때 아이템 이로 이렇게 간다는 거죠. 이 아이템하고 아이템 이제 아이템 일, 아이템 이 이제 얘는 누가 결정해 주는 거예요? 그냥 dotnet Frame 이제 그 C샵에서 알아서 결정을 해주, 해주는 겁니다. 이런 건 이제 tuple literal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본 값은 이렇게 뭐를 나타낸다? 기본 값은 음, 아이템 일, 아이템 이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해준다라는 거죠. 아, 이런 식으로. 됐죠? 어, 그런 다음에 실행 한번 시켜보도록 하죠. 자, 컨트롤 backtick, 컨트롤 backtick, 컨트롤 에프파이브, dotnet run 실행시켜 보면 Full 에이치디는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맞죠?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이제 이렇게 해서 Full HD 모니터는 어 이제 가로가 어 이제 천구백이십, 세로가 천팔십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하나의 이름으로 여러 개의 값을 묶어서 관리해 주는 거. 뭐 이, 이 기존엔 일반적으로 이제 아이템 일, 아이템 이 같은 어떠한 이제 그 속성을 클래스 타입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묶어서 저장을 했겠지만 어, tuple이 나오면서 C 샵 칠에 tuple이 나오면서 이렇게 tuple literal을 사용하게 되면 좀 더 이제 편하게 편하게 어떤 값을 저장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 이 방법에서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어요. 아쉬운 점은 아이템 일, 아이템 이가 자동으로 만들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아, 여기서 이제 한 단계 더 나와서 아, 우리는 저 값을 나는 어, 내가 원하는 타입으로 결정, 이제 아니, 원하는 타입은 뭐 이제 뭐 알아서 하게 해주는 거고, 그것도 이제 타입도 변경을 해줄 수 있겠지만, 어, 이번에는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거죠. 그러면 자, 이번에는 var 그래서 이제 어, UHD 모니터를 한번 볼까요? 뭐 이제 예를 들면 음, UHD, UHD 모니터, UHD 해상도를 해서 유에이치디라는 이름의 변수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자, 유에이치디는 삼팔사공 이일육공이니까 이일육공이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고 얘를 컨트롤 C V 해서 해놓고 Alt 키로 밑으로 내려라. 이렇게 해서 그대로 카피해 놓고요. 이번에는 얘를 지우고 사케이, 사케이 유에이치디로 이렇게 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것도 이제 유에이치디로 바꿔주고요. 이렇게 해주면, 어, 사케이 유에이치디가 만들어지겠죠. 예, 사케이 유에이치디가 만들어지는데 저장하고 한번 실행 한번 시켜보고 일단 자, 풀에이치디는 일구이공 일공팔공이고요. 사케이 유에이치디는 어, 예를 들면 이제 그 삼팔사공 일육공 해상도를 갖잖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에서 어, 요거 이렇게 해도 되는데 난 요거에 대해서 이름을 아이템 원, 아이템 투를 이름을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해주고 싶다라는 거죠. tuple literal에다가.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되냐? 여기다가 이름을 줄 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어, 가로 해상도는 width를 주고요. width는 삼팔사공, height는 이일육공이다. 이렇게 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유에이치디 변수에 이제 width하고 height가 있으니까 딱 찍어봤을 때 아하, width란 이름의 변수 찍어보면 height란 이름의 변수가 이렇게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좀 더 이제 명확하자라는 거죠. 어, 유에이치디의 width 가로 길이는 가로 해상도는 삼팔사공, 유에이치디의 height는 이일육공. 좀 더 이제 명확하게 우리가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 뭐 첫 번째 방법도 나쁜 방법은 아니에요. 이제 그냥 바로 쓸 때는 이것도 괜찮죠. 근데 아이템 원, 아이템 투로 이제 나오는 것을 나는 명확하게, 명확하게 width하고 height 내가 원하는 값으로, 원하는 속성 값으로 사용하고 싶다. 그럴 때는 뭐를 사용하자? tuple literal의 이름, 이름을 지정을 해서, 어, 이제 이름을 지정해서 선언을 해줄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다시 컨트롤 backtick 위쪽 화살표 엔터 쳐서 실행시켜주면 자, 풀에이치디는 일구이공 일공팔공이고요. 사케이 유에이치디는 삼팔사공 일육공 해상도다. 예, 정상적으로 잘 실행이 된다라는 거죠. 자, 원하는 모양. 자, 이런 식으로 하나의 변수에, 하나의 변수에, 어, 여러 개의 값을, 이제 여러 개의 값을 초기화해서 담아 놓을 수 있는 방법이 tuple, tuple literal이라고 하고요. 제 클래스 이름 그대로. 그 중에서도 어, 기본 값은 이렇게 아이템 원, 아이템 투로 접근이 가능하고요. 아니면, 어, 내가 원하는 이름으로 접근 가능하게 해주고 싶다면 width height처럼 여러분들이 콜론을 붙여서 width는 뭐, height는 뭐 이렇게 값을 직접 특정한 이름, 이름을 지정해서, 어, tuple literal을 선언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자, 요 이름만 바꿀게요. 그냥 이름 바꾸기. 아, Visual Studio가 아니구나. 그러면 그냥 수작업. 에프에이치디, FHD, copy and paste, paste. 여기서 하나만 더 해볼까요? 어, 예를 들면 그 아예 어, 얘네들을 만약에 사용을 한다. 이제 얘를 카피해서 paste로 일단 붙여넣기 하고요. 유에이치디 대신에 이번에는 그냥 HD 모니터. HD 모니터는 width는 일삼육육, height는 뭐 일삼육육, 칠육팔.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 놓을 수가 있겠죠. 자, 이런 경우에요. 그 에이치디를 출력할 건데 그냥 HD 해상도를 출력, 출력할 거고요. HD, 에이치디를 출력하는데 음, 여기 지우고 여기 지우고 이렇게 출력하는데 어, 일삼육육 칠육팔인데요. 타입을 정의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앞에다가 var 대신에 var는 이제 뒤에서 나오는 것을 추론해서 알아서 결정해 주는 건데요. 아예 여기다가 타입을 지정해 줄 수가 있어요. 아, 어, 예를 들면 이제 width height 값은 뭐 int 타입이냐 long 타입이냐 이렇게 지정해 줄 수가 있다는 거죠. 또는 뭐 ushort, 뭐 ushort 형식으로 뭐 width 아예 이제 여기서 지정해 줄 수 있고 ushort로 어, 뭐 height를 이렇게 지정해 주고 width하고 height를 이런 식으로도 가능하다라는 거죠. 요거 지우고 요거 지우고 이런 식으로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나서 컨트롤 backtick. 그래서 이제 FHD, FHD, UHD, 뭐 HD 이렇게 이제 일삼육육 칠육팔. 지금 제가 강의하고 있는 환경 이제 모니터 해상도가 일삼육육 칠육팔인데 어, 이런 식으로 출력해 주는데 내용은 동일하지만요. 그 내용은 동일하지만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UHD 해상도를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한 거고요. 그런 다음에 요거에 대해서는 음, 타입을 그냥 어 이제 타입을 한번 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타입 그냥 타입을 출력해 보죠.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컨트롤 C V 눌러서 하나 주고요. 요거에 width에 get type method를 통해서 타입 자체를 한번 출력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get type method를 통해서 타입을 한번 출력시켜 볼게요. 어허.
형식을 한번 타입을 한번 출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backtick 위쪽 화살표 엔터. 그래서 이제 system.uint 십육, 이제 정수형보다 좀 더 작은 ushort 한번 사용해 봤으니까 uint 십육과 uint 십육으로 이렇게 어, 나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이거는 굳이 이렇게 해줄 필요 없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됐죠? 이런 식으로 그 타입도 한번 실행시켜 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tuple literal은 첫 번째 방식이라든가 두 번째 방식을 많이 쓰는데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int 타입, long 타입 또는 ushort, 여러분들 바이트, 여러분들 원하시는 타입으로 아예 어, 네이밍을 해서 그 이름과 타입을 지정해서 어, tuple literal을 만들고자 했을 때는 이제 요 세 번째 방법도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width하고 height를 그대로 출력함과 동시에 어떤 타입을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타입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출력을 시켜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tuple literal은 한 요 세 가지 유형만 잘 조합해서 써도 뭐 일반적으로 하나의 이름으로 여러 개의 값을 묶어서 관리를 해줄 수 있게 뭐 새로운 클래스, 새로운 구조체를 만들 필요 없이 그냥 변수 선언과 동시에 여러 개의 값을 묶어서 관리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tuple의 이제 그 장점이 어 이렇게 묶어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름으로도 관리해 줄 수 있다는 거죠. 자, 이제 이번 예제 tuple literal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